반가워요. 난 EV 마켓맨. 당신의 전기차 구매를 도와주러 왔죠. 전기차에 대해 잘 모른다고 했죠? 걱정하지 말아요. 내가 다 알려줄게요. 이쪽이에요. EV 마켓에는 특별한 전기차가 있죠. 바로 당신이 원하는 1충전 주행거리, 배터리 용량, 충전 소요시간 하나하나 알려주는 건 기본. 차종이 달라지면 국고 보조금이 바뀌어요. 주소지에 따라 지방 보조금도 변하죠. 일반 차보다 알아볼 게 많은 전기차 가격. 제가 대신 알려드릴게요. 구매를 원하시나요? 구매하시면 담당자가 지정됩니다. AS나 구매자분을 도와드릴 수 있는 EV 서비스를 제공해드려야 하니까요. EV 마켓이 필요해요. 언제든 찾아와요. 우린 늘 가까이 있으니까. 내 손안의 전기차 마켓, 이브이마켓.